자, 포토샵에서 누끼 작업. 음, 바닥에 이제 파란색 판을 깔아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범위를 어, 지정하지 않은 상태. 근데 보통은 이제 selector와 관련된 메뉴들 중에 보면은 어, 요런 버튼이 하나 있어요. Select and Mask. 그래서 범위는 여러분 최대한 따는 범위까지를 뭐 이것도 괜찮고요. 어쨌든 범위를 좀 지정해 주는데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가장 쉽게는 Quick Selection을 이용해서 브러쉬 크기를 어, 여러분 대괄호 열기, 대괄호 닫기. 지금 이제 대괄호 닫기를 해서 어, 이렇게 범위를 지정해 주는데 보통 이렇게 클릭해 주면 이 Quick Selection은 빠르게 선택해 주는 어, 개체 중심이에요. 배경 중심은 마술봉이고요. 그래서 개체 중심으로 Quick Selection Tool을 이용해서 일단은 이렇게 대략 어, 아니면 이렇게 훑으셔도 돼요. 어, 이게 빠른 선택이라 작업이 훨씬 빠릅니다. 그래서 빠른 선택 도구고요. 더 내려가면 안 될 것 같은데. 혹시나 이렇게 내려가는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어우, 이건 너무 내려갔네요. 빠르지만 오히려 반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어휴, Undo. 붓 크기를 좀 작게 하셔가지고요. 어, 그래, 거기까지. 어, undo. 일단 대략 이렇게 범위를 지정해 주세요. 그 다음에 메뉴에 보시면 Select and Mask라고 있습니다. 이건 또 뭐고? 예, 이겁니다. Select and Mask. 자, 어때요? 배경이 좀 빨갛게 보이죠? 어, 대상 외에는 내가 얘를 집중한 거야. 이런 식으로요. 자, 지금 이제 어도비 프로그램들은 좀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조금 조금씩 바뀌는 그런 경향이 좀 있어요. 자, 여기, 여기 막 불꽃 나는 듯한 이 tool이 있는데 이 tool이 예전에는 이제 메뉴에도 좀 있었습니다. Refine이라고 하는 앤데요. Refine. 어, 이 도구 원래 tool이 설명이 좀 보이는데 왜 안 보이지? 네. 그래서 Refine tool, 여기 머리카락처럼 보이는 그런 느낌이라고 좀 봐주시고요. 어, 붓 크기를 적당하게 늘려보고 경계 부분들을 이렇게 좀 지나가 보겠습니다. 경계를 꼭 지나가야 됩니다. Refine Edge라고 합니다. 원래 tool 이름이. 지금은 Refine. 어, 좋았어. 여기도 한번 경계를 꼭 지나가야 돼요. 어때요? 털, 털 끝에 있는 부분이 하얗게 좀 보이죠? 빨간 건 관련이 없는 부분이고 여기도 한번 아까 문제가 있던 지역이었죠? 경계를 꼭 훑으셔야 됩니다. 지가, 지가 읽어요. 그다음 포토샵에서 가장 과학적인 업그레이드를 자주 하는 기능입니다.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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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뭐가 그랬다는 거야? 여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여기는 너무 파고 들어갔구나. 근데 배경, 다른 대상이 또 유사한 거는 또 안 됩니다. 예, 요렇게 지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무 파고 들어가면은 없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다시 묻히는 애 역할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누끼 작업이 포토샵에서 가장 중요한 작업이라. 어, 그래. 그 너무 들어갔어. 예, 이제 다시 건드려야 되잖아. 붓 크기. 근데 왜, 이, 왜 이 작업을 하는 거지? 예, 결과물을 좀 보시면 약간 틀려요. 털인지. 그만. 더 손 안 가게. 여기, 여기는 빨간 거 묻혀야 되겠는데. 어, 여기, 여기 경계를, 여기 털 그려져 있는 refine. 포토샵에서 가장 과학적인 도구라고 생긴 녀석인데. 자, 일단 이렇게 경계 부분이 약간 이렇게 이 머리카락은 아니지만 이게 보셔서 한번 그렇게 범위를 지정 한번 해보시고요. 어, 네. 그래서 이제 범위를 안 지정하고 하면은 다 빨갛게 보여서 요, 요걸 먼저 처리하기 전에 select를 기본으로 해주고 도와다, 도와달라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셔야 되겠고요. 아, 그 다음에는 여기 이제 view mode인데 이 view mode에 가보시게 되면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 그 중에는 뭐 onion skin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 많은 걸 다 쓰지는 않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많은 내용 중에 on layer, black, white, black, white는 이렇게 보이는 거고 이건 오리지널이네요. On layer, on layer. 아, on layer는 on layer는 아까 제가 시작할 때 layer 하나 밑에 파란 거 남겨놨던 거 기억나시죠? 어, 요거, 그죠? 이게 나왔을 때 얼굴이 이렇게 보여질 것이다. 임시로 마스크가 보여져요. 오, 요런 느낌? 예, 봐서 이제 제일 성과를 거둔 데가 바로 요 자리고요. 예, 요거를 옵션을 on layers, 단축키도 있는데 단축키까지는 좀 그렇고, 예, 보시면서 어, 경계 부분을 어, 목까지 보일까?
여기 아까 털 끝에가 여기 사라졌거든요. 어, 여기도 조금만 살려줘봐. 아이, undo. <laughs> 되게 민감한 툴이라요. 어, 다시 refine. 털끝을 살려낸다 한다면 거의 노가다 작업이에요. 노가다 작업. 그럴 필요까지 없잖아? 그래. 근데 돈을 많이 준다는데? <laughs> 네, 그런 건 아니지만 어, 일단 너무 뭐 심사숙고할 필요는 없지만 어, 나머지는 이제 포토샵 거기서 좀 도와주면 됩니다. 예, 여기 이제 작업하는데 손이 좀 많이 가서요. 툴 이름이 좀 안 보이네요. 어쨌든 두 개에서 어, 어, 주로 어, 여기 좀 어색한 부분을 좀 남겨놓겠습니다. 너무 여기가 유사한 것 같아서요. 어, 대략, 대략적으로 배경과 대상이 좀 구분돼 보이는 부분은 좋은데 그렇지 않은 부분은 어, 이렇게 애매하게 좀 나오니까 그런 점 좀 이해를 해주시고, 자, 됐어요. 아이고, 그만하죠. 어, 기타는 뭐 여기 들어가는 거에 따라서 인식률, 인식률을 여기서 결정해 주기도 하고요. 네, 이런 데도 인식률이 어떻게 바뀌는지 radius라고 되어 있습니다. Edge detection이라고 되어 있네요. Detection. 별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으면 그냥 기본 수치에 놓으셔도 됩니다. 자, 이제 어, 더 옵션이 더 있네요. Wow. Contrast? 어, 좀 명확하게 어, 약간 차이가 느껴질 거예요. 그죠? 여기 털 부분 잘 보세요. 컨트라스트. 음, 컨트라스트 좀 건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페더는 좀 뿌옇게. 어, 여기, 여기 털끝을 봐주세요. 아니, 그냥 쓰지. 어, 이게 명확할 것 같네요. 스무스, 부드럽게. 엣지, 경계 부분이 어떻게 보이는지. Shift edge? 오, 안쪽으로 오므러지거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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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껴지시나요? 안쪽으로 좀 오므려지는 느낌. 근데 너무 오므려지면은 어, 없어질 수가 있으니까 여기가 아주 깔끔하게 좀 나온 것 같습니다. 이거는 너무 유사색이라 좀 힘들어요. 자, 됐으면은 오케이 눌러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보여지고 있는 상태, 이게 on layer 상태에서 보였던 건데, 어, 지금 보이는 상태에서 그냥 여러분 아시는 분들은 via copy 할 줄 아시죠? 예, 바로 select 한 것만큼 via copy를 한번 해볼게요. 마스크를 하시는 분도 있어요. 이 상황에서. 그냥 누르면 마스크. 아까 봤던 내용처럼. 예. 여기가 그래도 원본 두 개를 좀 구분해 드리려고 그룹을 줘보겠습니다. 털끝을 최대한 살려내려고 좀 노력을 한 흔적이 느껴집니다. 아니, 자연을 똑같이 한다는 건 좀 어려워요. 그래도 윤곽, 사람 머리카락이었다면 휘 이게 좀 뭘까 그런 느낌일 텐데. 자, 해서 이제 여기 보고 있는 내용들 중에서 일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브러쉬를 좀 이용한다거나 아니면 요 느낌이 아, 특별하게 마음에 드신다면 어, Apply Layer Mask. 그래서 이름 자체가 Select and Mask라고 이름을 진 거예요. Apply. 예, 약간 어색한 부분만 어, 별도로 어, 없애내는 부분을 또 다시 들어가기 좀 그런데요. 어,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예, 이런 손 많이 가는 작업은 좋진 않은데 범위 안에서 예, 여기 이 친구는 제가 안 들어가 봤는데 도구를 한번 눌러볼까요? 특별하게 처리, 처리가 안 나는데 select 작업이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차라리. 아이고, 이 인식률이, 인식률이 틀린 경우는 처리하기 힘들어서. 예. 자, 일단은 뭐 오케이 한번 해보고. 아, 네. 뭐 select 자체가 워낙 과학적인 그런 부분이다 보니까 부수적인 부분으로는 이제 처리하기 애매한 부분은 지난번 양처럼 페더 값을 약간 주시고 대략 지나가는 느낌처럼, 또 단위당 픽셀이기 때문에 사 픽셀 줘서 대략 어색한 부분만 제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히려 차라리 이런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애매한 부분은.
경계 부분을 좀 훑고 지나가고 거의 다 왔나? 예, 요런 건 차라리 페더가 난 것 같습니다. 배경과 잘 구분된다면 결과물은 좀 깔끔하게 나와요. 육 정도 줘보겠습니다. 차라리 이런 처리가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요거가 약간 매력적인 어, 머리를 좀 살려낸 부분에 좀 실내에서 치-, 촬영하신 게 더 나을 것 같긴 한데. 자, 이제 불필요한 투명 배경들은 안 보이게 해주고, 어우, 좋은데? 자화자찬. 자, 이제 영상 작업하기 위해서 얼굴 부분만 보여야 되기 때문에 이미지의 트림, 어, 기본이죠. 예, 투명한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어, 배경들을 트림 어웨이, 잘라 없애버려. 오케이. 이런 상태에서 피엔지로 저장하시면은, 네, 다소 여기가 조금 복잡했었지만 깔끔한, 지금도 확인 가능해요. 파란 색깔. 오케이. 자, Save as. 원본으로 저장하실 거면 포토샵 파일로, 그렇지 않은 경우는 피엔지. 피엔지 이미지는 포토샵에서 이 차 가공한 작업이에요. 가공한 이미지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저장을 해서 피엔지는 워낙 품질이 좋은 거기 때문에 그냥 기본적으로 오케이. 자, 그래서 이런 이미지를, 어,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